안녕하세요. 햇살티비입니다. 오늘은 꾸지뽕이랑 고기랑 구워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아이고, 고기 맛있겠죠? 근데 요즘은 고기보다 저는 이런 야채가 더 맛있더라고요. 봄에 지금 나오는 새순이라서 그런지. 꾸지뽕은 4대 항암 식품 중에 하나라고 하죠. 꾸지뽕은 원래 신선들이 먹는 식품이었대요. 이렇게 커도 하나도 안 질겨요. 요즘 꾸지뽕 산에 오면 저는 이렇게 이런 것만 보면 제 입에 먼저 들어가요. 너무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요즘. 진짜 보약 한 채, 산에 오면 보약을 저절로 한 채씩 먹고 내려가는 기분. 지금 아니면 보약 먹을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없, 이렇게 1년 중에 지금이 딱이니까, 지금 아니면 채취하기가, 이런 어린 순은 채취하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지금 요즘 계속 시간 나면 이렇게 따로 나와요.
이런 순을 채취하는 걸 처음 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통통한 순은 잘 없어요.
네.
해봐요. 이런 거 너무 탐스럽지 않나요? 따기도 참 재밌어요. 똑똑똑똑. 안녕하세요. 햇살티비입니다. 오늘은 꾸지뽕이랑 고기랑 구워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아이고, 고기 맛있겠죠? 근데 요즘은 고기보다 저는 이런 야채가 더 맛있더라고요. 봄에 지금 나오는 새순이라서 그런지. 꾸지뽕은 4대 항암 식품 중에 하나라고 하죠. 꾸지뽕은 원래 신선들이 먹는 식품이었대요. 이렇게 커도 하나도 안 질겨요. 맛있다.
원래 폐암에 많이 드신다는 건 아시죠?
폐암에 아주 좋아요.
네. 폐암도 걸린 거, 암 걸리신 분들이 많이 찾는 음식이었죠. 얼마 전에는 막 그렇게 인기를 한번 끌었죠.
예, 폐암에도 좋고 폐결핵에도 좋고, 저도 기관지가 안 좋은데 이거 꾸지뽕 아니에요. 꾸지뽕 이거 먹고 나면 목이 쎄하게 시원한 게 느껴져요. 장가래 이런 것도 없어지고, 제가 먹고 효과를 봐가지고 계속 찾게 되거든요. 고기랑 같이 구워서 먹으려고요.
그리고 저 폐암이나 폐결핵은 기침에서 피가 나오면 그게 심각한데, 요건 꾸지뽕하고 지금 위에 보이는 이 나무가 무슨 나무죠?
피가 나오면, 예. 제가 신선 같죠?
예.
<laughs> 돌복숭아 나무인데요. 돌복숭아도 폐결핵에 참 좋대요. 폐암이나.
예, 기침을 안 오게.
기침을, 예, 멈추게 해주는 그런 식품이에요. 그만큼 좋기 때문에 신선들이 먹는 식품이라죠.
꾸지뽕에는 가바란 성분이 들어있어가 간경화에 좋고, 루틴, 폴리페놀, 스티마그, 스티그, <laughs> 마스트롤 <laughs> 좀 어렵죠. 그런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그래서 폐결핵에 폐암에 좋대요. 우리 아유 맛있겠다.
아니, 꾸지뽕숲부터 먼저 먹어야 되잖아요?
저 혼자 꾸지뽕, 예, 이거는 나물로 무친 거예요. 꾸지뽕 나물. 나무가 있어도 아직까지 아삭아삭한 거야. 잎만 따서 먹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지가 달린 거, 이거 먹기가 쉽지가 않은데 지금이 아주 딱 좋은 적기 시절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고추장에도 이렇게 묻혀 놔봤어요. 고추장에도 묻혀가지고 이거는 1년 놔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장아찌를 먹기 때문에. 고기랑 꾸지뽕 잎이랑 싸서 고기 잡내가 한 개도 안 나고 꾸지뽕이 더 상큼하니 이게 더 많이 땡겨요. 고기보다. 요즘 아침에 우유랑 선식으로 갈아가 먹거든요. 밥 먹기 싫고 아침 되면 밥맛이 없잖아요. 우유 한 잔에 이거 넣어가지고 갈아서 먹으니까 아침 대용으로 좋고 변비에 좋아도 진짜 좋아요. 매일 이렇게 먹어도 살찔 것 같은데 살이 안 찌고 화장실 자주 가서 그런지 오히려 다이어트 효과도 더 좋아요. 목 기관지도 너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자꾸 제가 꾸지뽕을 찾게 돼요. 꾸지뽕 잎은 해먹을 수 있는 음식이 여러 가지 있어요. 고기랑 이렇게 구워서 먹어도 되고 쌈 싸 먹어도 되고 갈아 먹어도 되고 고추장 해도 되고 간장이나 된장에 묻혀서 드셔도 되고.
그럼 오랫동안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오랫동안 1년 내에 먹으려면 고추장에 물엿 조금 넣고 간장 조금 넣고 직간장 조금 넣고 이렇게 버무려서 뽕잎을 살짝 데쳐도 되고 그냥 생걸로 해도 됩니다. 고추장에 버무려 가지고 저장해 두시면 드실 때 참기름 조금 넣어 드시면 1년 아니 2년 가도 괜찮아요. 그래도 상하지가 않고 이렇게 두고 드시면 밑반찬으로 아주 좋아요. 비벼서 드셔도 되고. 맛있어요. 처음에 꾸지뽕 나무인지 모르고 있다가 친구가 놀러 와가지고 이거 꾸지뽕 나무네 이렇게 말을 해줘서 우리는 알았어요. 그 뒤로 나무 자르지도 않고 계속 키워가지고 잎 따고 열매는 잘 안 열지만 잎 봄 되면 순 따가지고 먹고 가을에는 잘라서 나무 물 끓여서 먹고 뿌리도 계속 물 끓여 먹고 그렇게 먹고 있어요. 그래서 건강해졌답니다.